안녕하세요. 가장 궁금한 식품과 과학 이야기, 궁금한 식품 이야기입니다. 여러분, 잠 못 드는 밤에 천연 수면제라고 불리는 멜라토닌 드셔보신 적 있으신가요? 시차 적응이나 가벼운 불면증에 많이들 찾으시죠? 저도 가끔 사용하는데요. 그런데 바로 이번 주 멜라토닌을 일 년 이상 먹으면 심부전 위험이 구십 퍼센트나 높아진다는 충격적인 연구 결과가 발표됐습니다. 매일 밤 멜라토닌을 드시던 분들 가슴이 철렁하셨을 텐데요. 과연 이 연구 어디까지 믿어야 할까요? 오늘 궁금한 식품 이야기에서 이 논란 오 분 안에 완벽하게 파헤쳐 드립니다. 자, 논란의 시작은 이천이십오 년 십일월 미국 심장협회 학회에서 발표될 예정인 한 초록입니다. 아직 정식 논문은 아니고 예비 연구 결과인데요. 연구진은 십삼만 명이 넘는 만성불면증 환자들의 건강 기록을 오 년간 추적했습니다. 이들을 멜라토닌을 일 년 이상 처방받은 그룹과 그렇지 않은 그룹으로 나누어 비교했죠. 결과는 충격적이었습니다. 멜라토닌을 일 년 이상 복용한 그룹은 비사용 그룹보다 오 년 내 심부전 진단을 받을 위험이 구십 퍼센트나 더 높았습니다. 심부전으로 입원할 확률은 무려 삼 점 오 배, 모든 원인으로 인한 사망률도 더 높게 나타났습니다. 연구를 이끈 나디 박사조차 매우 놀라운 결과라고 말했죠. 아니, 그럼 당장 멜라토닌 버려야 하나요? 자, 잠깐만요. 이 뉴스가 나오자마자 전 세계 의학 전문가들과 관련 협회들이 잠깐 그 결과를 그렇게 해석하면 안 된다고 강력하게 반박하고 나섰습니다. 왜일까요? 첫 번째, 그리고 가장 중요한 이유, 이 연구는 관찰 연구이기 때문입니다. 관찰 연구라는 건 인과관계를 증명할 수 없어요. 예를 들어 아이스크림 판매량이 늘면 상어 출현 횟수도 는다는 통계가 있다고 해서 아이스크림이 상어를 부르는 건 아니죠. 여름이라는 제삼의 요인이 둘 다의 원인이잖아요. 이 연구도 마찬가지입니다. 애초에 만성불면증이 더 심각한 환자일수록 심장 건강이 안 좋을 위험이 원래부터 높고 동시에 잠을 못 자니까 멜라토닌이라도 처방받았을 가능성이 높겠죠. 즉, 멜라토닌이 심장을 망가뜨린 게 아니라 심각한 불면증이라는 공통의 원인이 심장병과 멜라토닌 처방을 모두 유도했을 수 있다는 겁니다. 연구진도 이 인과관계는 증명할 수 없다고 인정했습니다. 미국이나 한국이나 멜라토닌 처방 없이 그냥 약국에서 살 수 있죠. 문제는 멜라토닌을 안 먹었다고 분류된 대조군이 사실은 약국에서 멜라토닌을 사 먹고 있었을지도 모른다는 겁니다. 이걸 확인할 방법이 없었어요. 심지어 환자가 멜라토닌을 얼마나 먹었는지, 불면증이 얼마나 심각했는지, 우울증 같은 다른 정신과적 문제는 없었는지에 대한 핵심 데이터들도 빠져 있습니다. 게다가 이건 아직 동료 과학자들의 검증을 거치지 않은 예비 발표 단계입니다. 자, 그럼 오늘 내용을 정리해볼까요? 이번 연구 결과 분명 충격적이지만 이것 때문에 건강한 분들이 가끔 단기간 멜라토닌을 사용하는 것까지 두려워할 필요는 전혀 없습니다. 전문가들이 공통적으로 말하는 핵심은 이겁니다. 멜라토닌은 보충제이지 만성 불면증이라는 질병을 치료하는 약이 아닙니다. 만약 여러분이 몇 달 혹은 일 년 넘게 매일 밤 멜라토닌에 의지하고 있다면 그건 멜라토닌이 무서워서가 아니라 여러분의 만성 불면증 상태를 의사와 상담해보라는 경고 신호로 받아들이셔야 합니다. 이번 연구는 멜라토닌이 위험하다는 결론이 아니라 멜라토닌의 장기 복용 안전성에 대해서는 아직 아는 바가 적으니 더 많은 연구가 필요하다는 과학계의 질문을 던진 겁니다. 정확한 정보로 더 건강한 선택을 하시길 바랍니다. 좋아요는 영상을 더 많이 알리는 에너지입니다. 감사합니다.